When I saw your face, I couldn't find the words I meant to say. Stuck inside myself, broken down in every single way.
제가 웬만한 사양들은 준비는 해놨어요. 준비는 해놔가지고 견적을 드리면 되는데, 이제 그거는 다 현지에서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괜찮은데, 이제 문제는 이번에 일 차분 나가는 것들이 다 내부용품이고 뭐 단독이든 아니면 저기 뭐 제, 제습룸이든 뭐 이렇게 룸에 들어가는 것들 있잖아요. 이 그런 것들이 이제 내부 저기 한국에서 만들어서 나가야 될 물량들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사양들 정리가 우선적으로 되고, 어, 그거는 문제는 없어요. 그리고 그래서 일단 자료 주셨으면 거기에 뭐, 뭐 레이저 쪽이라든가 아니면 소성로 쪽, 그리고 저기 뭐지 그 환원면막이라든가 저기 소형 소형 측면 이렇게 연막 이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것도 수량은 다 확인해서 주셨죠. 그때 그렇게.
나도 이렇게 했을 때도
탑승권 확인합니다. 탑승권.
잘 먹는다고 사진 찍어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야 돼.
누르면 됩니까?
네, 저기 발 모양이 나오거든요. 이제 꾹 누르시면 됩니다.
아, 이렇게 누르면 되네. 꾹. 오케이.
그러면 이 소리가 이제 반응했다는 거거든요. 그럼 투수 와인드업에서 공 던집니다.
우와, 빠르다.
<laughs>
오.
즐기십시오.
타이밍을 못 맞췄죠.
오, 빠르다.
타이밍을 못 맞췄다는데요. 다시 밟으세요.
무사의 주자 없습니다.
오!
파울 잡습니다.
팔로?
아웃입니다.
아웃.
보여준다면 팀은 분전할 수밖에 없죠.
화이팅!
주자는 없습니다.
별거 없어요. 긴장을 풀고
오!
홈런? 오!
삼 구.
오! 야, 홈런인가 보다 이거. 야, 이거 홈런인가 보다.
좌중간 쪽.
야.
너무 시기시야.
힘 빼고 쳐야 돼요. 뭐든지 힘 빼는 게 중요해요.
공을 던집니다.
오!
아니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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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, 이거 누워서 맞았어.
쓰리 아웃. 아, 나와, 나와, 나와.
넘어가는 공인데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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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이거 넘어가는 공인데.
끝, 끝, 끝.
어, 이거 넘어가는 공인데.
그러니까 너. 나 헛스윙 엄청 잘해줄게.
투수 던집니다.
어.
아!
야!
오, 뭐야?
제가 좀 쳐요.
오!
오!
잘 맞았다. 넘어간 것 같은데? 넘어간 것 같은데?
어, 홈런이다, 홈런이다.
아, 홈런 안 나오네.
아!
아. 자, 자, 자.
투수 공을 던집니다.
어, 그래.
구경할 수밖에 없는 공을 던져 주자는 삼 루.
야!
어!
어?
어, 뭐네?
뭐야?
야, 이거 뭐?
뭐야?
이거 아니지.
이거 아니지. 아, 진짜.
투수 던집니다.
어!
어, 뭐야?
뭐야?
아, 이거.
이거
야.
너무 너무 앞에 맞았나 봐요.
오류다.
너무 앞에 맞아서 그래요. 저희도 잘합니다.
에이, 뭘 잘해. 야. 어? 점수 안 올라가는데? 야, 야, 에이, 이거 김에 볼 거 없네.
대리님, 이, 이 정도면 똥, 똥손인, 똥손인데요. 이 정도면 똥손. 이게 똥손, 지금 스코어 삼십밖에 안 되거든요. 대리님, 지금 스코어가 삼십밖에 안 되는데, 이, 이 정도면 똥손.
시간이 얼마 안 됐잖아요.
야구장에서 한번 잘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좀.
어?
그냥 마구잡이로 던지는 것 같아. 여기 뭐야 이게?
아니, 원래 이래야 돼.
이게 뭐?
좀 놀라셨죠? 너무 잘해가지고.
아니요. 마구잡이로 던지시는데?
너무 잘해가지고 좀 놀랬죠?
아니요. 아니.
이게 노란 좀 다져본 선수입니다.
아니. <laughs>
백 점 안 될 것 같아. 아, 형, 나 안 해도 될 것 같아. 나 이백 점 갈 것 같아. 야, 오케이.
어, 어, 뭐야, 어.
야, 야.
있어요.
감자방이, 아니, 아, 감자.
이래가지고 보너스 할 수 있어요? 이래가 보너스 할 수 있어요?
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네.
야. 아. 자, 어.
안, 아, 아, 안 돼!
어?
아, 안 돼!
어? 안 돼!
아, 그만!
안 돼!
아, 아, 아 그만! 그만! 아, 아, 백 점 넘었는데.
왼손 오른쪽 이렇게. 이렇게? 어, 어. 딱 이거. 어, 그거. 어, 그게 기본 자세고 이제 힘 뺄 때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을 이렇게 쭉 느낌을 이렇게 툭. 어, 거기서 툭. 오케이. 딱 그거야. 오케이. 야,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 공을 이렇게 맞추는. 오케이. 좋아요. 어, 뒤로 빼고. 어. 뽕.
아, 아 미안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자, 한번 제가 이제 힘 빼고 이제 공만 보고 치면 돼요. 앞에 화면 보지 말고.
위험할 수 있습니다. 주의하세요.
오케이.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
아니요, 잘 치신 것 같은데?
When I saw your face, I couldn't find the words I meant to say.
폭우로 인해 출발이 늦어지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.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